오빠 요즘 바람 피울 것 같이 생겼다. 김지민이 다이어트에 성공한 남편 김준호를 보며 던진 이 한마디가 신혼여행 숙소를 웃음바다로 만들었습니다. 지난 3일 방송된 SBS 미운 우리 새끼에서는 개그맨 김준호와 김지민 부부의 경주 신혼여행 모습이 최초로 공개되었습니다. 하객만 1200명, 축의금만 1400명 이상을 기록한 재혼 결혼식 역사상 최대 규모의 결혼식을 올린 두 사람의 첫 신혼여행이었습니다. 신혼여행 중 김준호가 폭로한 깜짝 뒷이야기가 화제가 되었습니다. 차태현 나한테 3만원 한 거 알지? 라고 털어놓은 것입니다. 김지민은 나머지 큰 금액은 다 나한테 한 거 알지? 라며 받아쳤습니다. 김준호는 차태현 정도면 자기한테 큰 금액을 하고 나한테는 몰래 줘야지. 비상금으로라며 아쉬워했습니다. 차태현에게 따져보니 5만원 내면 기억이 안 남을 것 같아서 3만원 했다는 답변이 돌아왔다고 합니다. 김지민은 오빠한테 들어온 축의금 중에 제일 조금 낸 게 차태현 오빠라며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청청 커플룩을 맞춰 입고 우산 하나를 나눴으며 등장한 두 사람은 대릉원 포토존에서 커플 사진 촬영에 도전했습니다. 타이머를 맞춰두고 달려가 포즈를 취하면서 달달함을 자아내는 가운데 김준호가 김지민을 번쩍 안는 모습도 보여 설렘을 증폭시켰습니다. 하지만 힘에 부친 김준호는 버거워했고 김지민은 너무 X구멍 만지는거 아니야 라고 민망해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다른 커플의 번쩍 들어 올리는 포즈를 보고 따라했지만 김준호는 두 번이나 실패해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세 번째 시도에서야 겨우 성공했습니다. 황리단길에서는 한우컵 물회와 육회케밥을 맛있게 먹으며 데이트를 즐겼습니다. 김준호는 생활비 이야기가 나오자 나는 널 믿기 때문에 크게 관심 없다며 sweet한 매력을 발산했습니다. 경주 쌀로 빚은 막걸리를 답례품으로 구매하려던 두 사람은 현실적인 고민에 빠졌습니다. 12,000원짜리 생막걸리를 1,000명 이상에게 돌릴 경우 1,200만원의 지출이 예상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김준호가 축의금 가격대별로 답례품을 주자고 제안하자 김지민은 양아치냐고 질타했습니다. 김준호는 고액 납부자로 유지태, 신동엽, 서장훈, 권상우, 이영자 등을 언급하며 베네핏을 줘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난임치료 전문 한의원을 방문한 두 사람은 본격적인 이세 계획을 세웠습니다. 한의사는 김지민에게 예민하신 편이다. 예민하신 분들은 아기를 빨리 가지라고 권한다며 임신은 잘 될 것 같으니 준호씨가 노력을 좀 더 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김준호에 대해서는 10점 만점에 5점이라는 충격적인 진단이 나왔습니다. 이에 김준호는 오늘 헐크되는 한약도 있냐며 첫날 밤을 기대하는 모습으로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숙소에서 저녁을 함께하던 중 김지민은 다이어트에 성공한 김준호를 보며 오빠 요즘 얼굴이 날렵해져서 젖어있는 거 보면 섹시하다며 옛날엔 뚱보가 젖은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바람피울 것 같이 생겼다고 농담했습니다. 김준호는 극찬인데? 라며 기뻐했고 김지민은 약간 불안하다. 너무 잘생겨서라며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김준호 역시 네가 샤워하고 나올 때 아주 그냥 환장하겠더라고 화답했습니다. 결혼 선물로 받은 잠옷 이야기가 나오자 김준호는 그거 약간 야한 잠옷인데라며 기대에 찬 눈빛을 보냈습니다. 오늘 기대해라. 헐크가 뭔지 보여주겠다는 김준호의 말에 김지민은 부끄럽게 왜 그러냐며 수줍어했습니다. 이렇게 김준호와 김지민은 웃음과 애정이 가득한 신혼여행으로 시청자들의 일요일 밤을 달콤하게 물들였습니다.